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다 담벼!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목표 설정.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위치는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어와, 다 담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입력하십시오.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공격 대응으로
목표 위치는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이동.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기꺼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어와,
듣고
부족합니다.
바탕뼈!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예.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와, 바탕뼈!
작전 작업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좋아, 바탕뼈!
부속 건물 완성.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기꺼이.
좋아, 바탕뼈! 예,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